안녕하세요. 마늘명가인데요. 네, 오늘은 여기 소원 소재 은골이라는 동네인데요. 여기 예전에 영상에서 나왔었던 데인데 우리 오늘 태국 친구들 와가지고 풀매를 조금 하고 있어요. 유튜브! <laughs> 그래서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사장님이 또 밭에 또 들어가셨네요. 사장님!
예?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예. 아, 조금 이게 조금 마르가짐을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
아하, 마늘이 이게 어쩐 일인가요?
아이고.
네?
이게 작년에 제가 이 자리에서 마늘을 들고, 왜 우리 마늘 특징이 속쪽이 별로 없더라.
네. 네네네.
작게는 7쪽에서 많게는 10쪽, 11쪽밖에 안 나오더라.
네.
원래 다섯 마늘이 12쪽에서 15쪽 나옵니다.
네.
근데 유황과 칼슘을 많이 줬더니
네.
이상하게 속쪽이 조금 들어있어요.
네.
그러면 이게 깐마늘 공장에 가져가면은 수율이 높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것도 그렇거니와 수해를 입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네.
제가 뭐 핑계를 대자면은 공사를 하느라고 한 보름여간 제가 일을 못했어요.
네. 네, 맞아요.
제 업무가 원래 제초 작업인데, 이 보시나요?
네.
보이시나요? 여기, 봐봐요, 봐봐요. 쭉 봐봐요. 지금 여기 보면은 찍어봐요.
네.
이 명아주예요, 이게.
네.
명아주가 싹이 나죠?
네, 네.
지금 요거는 바스타와 스톰프 섞어가지고 쫙 딱 때려주면은 이제 마늘 캘 때까지 아무 이상 없어요.
네. 네.
그 이런 보시면은 뭐 그냥 이 정도 돼요.
네.
생육은 적당해요.
네.
그죠?
네.
적당해요. 요거 기럭지는 지금 한 요 정도, 요 정도, 키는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그죠?
네. 네. 네, 어우, 네.
요 정도, 요 정도, 예, 요 정도 오는데, 뭐 올해 뭐 가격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나 저는 이 밭은 두 발짝에 154개,
음,
여기가 154개 들었어요.
음,
근데 보시다시피 연희PD 여기서 10개 죽었어요?
네. 음, 아니, 네.
154개면은 거의 150개 살았어. 그죠?
어, 아니, 딴 데는 165개인데 여기는 또 왜 100, 네.
아, 여기는 녹색인데 녹색의 농도가 조금 더 옅어요.
네. 네.
아, 햇빛 투과율이 더 높은 거예요.
아, 네네네.
우리 썬팅으로만 하면 5% 있고 30% 있고 그렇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다른 밭은 옆유리 썬팅하는 정도의 짙은 농도고, 이 밭은 앞유리 썬팅하는 정도의 옅은 농도라고 봐야지요.
네. 어,
그래서 내가 이제 그 고랑풀을 주기 전 단계에서 이 쑥가풀과 냉이가 키가 많이 컸어요.
네. 그쵸.
그럼 간섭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발로 밟는 것도 한계가 있고, 그리고 원래 내일이 비가 잡혔었어요.
마늘 튈 수도 있고.
이 독일 기상청, 유럽 기상청, 이 미국 기상청 지금 시대가 몇 년도인데 못 맞히는 거예요 도대체.
우리나라 기상청도 못 맞추는데 걔들을 뭐.
그러니까 지금 여기 서산은요 정확하게 비를 한 번 맞았어요.
<laughs> 네. 네.
2023년도에 비 같지 않은 비 한 번 오고 지난번에 2박 3일에 걸쳐서 한 번 왔어요 비가.
네.
예, 그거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지금 단계에서는 생육은 현재 상태는 뭐 A라고 하면은 자만이고 그냥 B뿔 정도.
<laughs>
왜 이거 흥농상사 이병민 대표님이 듣고 있을 텐데
아하. 욕심이, 욕심이. <laughs>
A2뿔 만들어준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A2뿔 마늘로 승부를 할 거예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그러면 밭에 100개만 살아있으면은 100g짜리 마늘로 100개만 살아있으면 10kg입니다.
<laughs> 네. 네. 와.
이해가시죠? 근데 미쳐갖고 150개 산다든가 140개 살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네네. 미치는 거죠.
갈기 갖다가 긁어야 됩니다, 이거.
<laughs> 예, 좋아서 미치는 거죠.
예, 이제 금고를 더 큰 거로 바꿔야 돼요.
그러겠네요.
그런 거니까 여러분들 끊임없이 도전하시고 끊임없이 움직이십시오.
네. 기분 좋아 보이시네요, 사장님.
아이 뭐 이 정도면 내가 여기가 뭐 호남 지역이요, 제주도요.
기분 좋을 만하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요거 충남 태안입니다, 여기.
사장님 안 보여요.
아이 뭐 태안에, 얘는 여기 넘었네 이미.
좀 구겼잖아요, 다리. 아.
아이 봐봐요.
<laughs>
내 건 고랑이 없잖아. 내 건 골이 없잖아.
그러니까요.
딴 집은 골이 이만큼이요.
네네네네. 그쵸, 그쵸.
그러면 내가 골이 있었다면은 이미 여기 다 써.
아하.
맞아요?
네네, 맞습니다. 여기서 애들 <laughs> 볼일 봐도 되겠는데요.
그래서 여기 냉이만 한번 뽑아주고 풀 시들면은 이번 내일에 비가 조금 있다니까 조금이라도 오길 바라고.
네. 네. 네.
가급적이면 나는 스프링클러 주는 거 너무 힘들어요.
그쵸.
비 맞히는 게 좋을 것 같아.
아이, 당연하죠.
예.
예, 모든 염원을 담아 비가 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소원초기 50 아까 먹었던 서해안 식당 진짜 먹어봐요.
네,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고, 예, 여러분들, 예, 녹색 비닐 보셨죠?
예, 박홍글 뚝딱입니다. 네. 봤습니다.
흰새가 집니까?
안 지죠.
지냐고!
안 지죠. <laughs> 네.
그리고 참. 이 수입마늘 갖다 국산 둔갑은
<laughs>
너희 아주 그냥
삐약삐약 삐약삐약. <laughs>
아직도 그런 촌스러운 놈이 있어.
아, 그거
왜 중국산 갖다가 국산 둔갑해?
그러기요.
예?
예, 먹을 것 같다가.
치사하게 이런 그런 새끼들은 사형시켜버려야 돼.
그러니까요. 아, 네?
예.
<laughs> 사형이요?
예.
<laughs> 네.
그거 여러분들 국산 마늘 이 우수한 품질의 이런 마늘을 가지고, 예?
네.
중국산 게임도 안 되는 것 갖다가 둔갑을 시켜! 이씨, 그거는 징역 보내지 말고 데리고 와.
그러니까요. 혼나야 돼요. <laughs> 알겠습니다.
내가 해결하겠습니다. 앞으로 아주 국산 마늘 둔갑시키는 새끼 있으면 죽어 아주 그냥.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너무 흥분하지 마세요. 마늘이 듣습니다.
예, 농민 대표로서 한번 한 겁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거는. 무슨 이 중국산 갖다가 국산하고 천지 차이를 갖다가.
알겠어요.
맞죠 여러분들?
<laughs> 네.
마늘농가 여러분들 맞죠?
맞아요.
예.
네네네.
사장님, 여기는 기역자로 많이 끌어가지고 와가지고 그 다음에 냉겨 냉겨 냉겨빵 해요.
우와, 사장님?
그래서. 예?
사장님?
예?
막 여기 있는 윗밭이죠?
아, 지금 풀약차 줄라고 하는데 여기 좀 이게 큰 거 있으면은 그 가세 간섭 있을까봐 뽑아주려고 왔더니 없네?
네. 네. 몇 개?
하나밖에 여기 이 줄에 하나네. 이거 하나.
그러니까요. 저도 한번 절로 가볼까요?
냉이 하나. 옆에 와봐, 가봐, 옆에 와봐.
네.
여기 몇 개인가?
여기, 여기 조금.
아, 이게 작년 이게 지금 해서, 아, 여기 봐봐. 여기 좀 있네.
네.
하나. 이거 좀 뽑아줘야 이 약차가 오기가 좋아요.
네. 그쵸, 그쵸.
두 개, 세 개,
그만 세시고.
네 개, 다섯 개.
어우, 냉이가.
냉이가 뭐, 그러니까 결국에는 풀 잘 되면은 그곳이 풀 잘 되는 곳이 작물도 잘 된다. 내가 간사지에 들어가서 간척 쌓아본 곳에 여기 만져보는 이유는 수분이 약간 있어요.
네. 수분기. 아, 가물어 보이는데.
예. 아, 그래도 수분이 있어요.
땅속은 있나 보네요.
있고, 지금 어찌 보면 우리가 생육이 세요.
네. 어휴.
이게 생육이 적은 것 같아도 이게 생육이
얘는, 어우, 사장님, 얘,
뭐가,
어우, 영상에 표현이 안 되네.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영상에 표현을 하고 싶은데 이게,
아니 뭐 자랑하는 거요? 응. 야, 나이타.
어휴.
요거는 지금 캐도 무방할 정도의 그런 상태인데,
네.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은, 뭐, 뻥마늘 걱정일랑 붙들어 매주셔라.
<laughs> 네, 그쵸.
예, 내가 했던 농법으로는 지금까지 우리 밭에는 뻥마늘 진짜 안 나온다.
나올 수가 없죠.
나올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 뻥마늘의 특히 그 비법이란 비법인데,
구조상. 네.
밀식재배가 특히 뻥마늘 감소에 특히 좋고, 또한 뭐라고 해야 되나, 이런 황과 칼슘을 주면은 아까 얘기했던 대로 속쪽도 극히 드물어요.
네. 네.
그래서 마늘이 인편이 뭐라고 해야 되나, 큰 쪽만 몇 개 있고 속쪽이 거의 없이 나와요. 그래서 그런 거를 도전해보고 자꾸 시도해보고, 이거 마늘에다가 녹색 비닐 누군가 해봤겠지요. 하지만 비싸고 또 대부분 안 하고, 저 이게 몇 년 동안 시도해봐가지고 얻어낸 결과물을 가지고 올해 도전을 또 한 거예요.
그쵸. 그쵸. 아, 진짜 성공하셨네요. 도전이 성공. 예, 예.
뭐 일단은 작황 관계에서는 뭐 반은 성공했다.
그쵸.
왜냐면 풀을 내가 농사는 풀과의 전쟁인데 풀을 컨트롤할 수가 있고, 내가 알다시피 우리 마늘명가 저온 창고 만든다고 보름 15일만 안 까먹었어도 내가 이거 못 잡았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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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잡았죠. 다 잡죠.
잡고 남을 놈이죠?
그쵸.
예.
<laughs> 아이고.
뭐 그런 거고.
네네.
그래서 항상 기본은 이 두둑풀을 항상 잡아줘야 되고, 저런데 이 돌 관계를 항상 확실하게 내주셔야 된다.
여기는 뭐, 어우,
작년에도 이 밭을 해봤고, 이게 뭐 밭을 해보니까 한 3년 차가 돼야만이 내 밭이 나와요.
그런 것 같아요.
그 전 단계에는 전자에 어떻게들 뽑아먹고 하는지, 야, 참 기술들 너무 좋아.
다 뽑아갖고 가가지고 저희가 뭐, 예, 그래서 그 뒤에 우리가 들어오게 되니까, 예, 없어요.
어떻게 뽑아먹고 가는 방법이 있네. 예, 뽑아먹고 간 뒤에 값어치 없는 거나 막 콩이나 심고 그냥 옥수수나 심고 막 그냥 뭐 막 보리나 심고 그냥 막 값어치 없는 거에 막 그 하더라고.
네. 그러니까요.
보니까 뭐 막 퇴비 안 해도 되는 것들.
네.
야, 그 이 밭도 마찬가지로 부식산, 예, 부식산을 정량을 넣은 거예요.
아, 그럼 이쪽 밭은 정량을 넣고 저쪽 인산밭은 두 배를 넣었는데, 아, 마늘을 심었고, 갭은,
이 밭은 전자에 내가 이게 마늘도 심었었고 생강 심으려고 계분을 넣었었잖아요. 그래 생강 안 심었잖아요.
네네.
그래서 계분을 재작년에 2주 두 번 들어갔어요. 4월에 한 번 들어가고 8월에 들어가고 두 번 들어가고 작년에 한 번 했고, 올해 이제 그 부식산만 넣고 처리한 건데, 현재 스코어 이래요.
음, 예. 음,
이러면은 이거는 안 봐도 아니 내가 거짓말하는지 나중에 영상으로 이 밑을 보고 저울 갖다 놓고 자 두 발짝 해가지고 두 발짝 해가지고 그 자리에서 저울로 달아드릴게 내가.
그쵸. 그죠, 그죠, 그죠. 그쵸. 몇 개 나오나. 아이, 그럼요. 인증샷도 우리 해야죠.
아, 당연하지요.
<laughs> 아, 네네.
그렇게 해서 많은 농부들이 자 앞으로 수명이 우리 이제 수명이 고령화가 만약에 이렇게 지금 100세 시대가 안 됐다면은 이미 농업사회는 많이 붕괴가 됐을 겁니다.
그쵸. 네. 네. 그쵸.
근데 지금에 와서 나 같은 후발주자들이 지금 진입을 했을 때 기존의 어르신들이 80, 90 먹은 농사를 지어요.
네.
그렇게 하니까 그분들하고 경쟁을 하니까 그분들은 안 벌어도 괜찮아. 어차피 노령연금도 나오고 돈도 안 써요.
그쵸. 그쵸.
새끼들 다 가르쳤어.
그쵸.
그냥 노년이 짓는 거예요. 그런 사람과 우리처럼 생계를 목적으로 하는 사람과 같이 경쟁이 됩니까?
경쟁이 안 되죠.
불어두고만 말아두고만 하는 사람하고 안 불면 부도나는 사람하고 경쟁이 돼요?
경쟁 안 되죠.
안 돼요. 그러니까 향후에 5년, 10년 후에 그분들이 많이 이제 돌아가시고 이 농업사회가 만약에 젊은 세대가 많이 없을 때 그때 누가 이어나갈 건데?
<laughs> 네. 마늘명가 대표님이요? <laughs>
나도 물론 이어나가겠지만 부도 안 난다면은 나 같은 성공하는 케이스가 생기고 그걸 보고 모토 삼아서 젊은 사람들이 저도 좀 알려주세요.
네.
아니면 마늘명가 유튜브를 보고 다 알려주니까. 그 다음에 내가 알려줄 수 없는 거 뭐? 근면, 성실, 부지런, 협동.
네네.
맞죠?
네네.
이거는 본인이 알아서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쵸. 새마을 운동은 뭐 본인이 알아서.
새마을 운동은 본인이 알아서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쵸.
이거 할 때 이 정신자세, 빨간 자세로 오면 안 됩니다.
그럼요.
내 정치 이야기 살짝 할게요. 빨간 정신으로 너도 강냉이 한 바가지, 나도 강냉이 한 바가지? 우측에 10,000평짜리와 1,000평짜리가 똑같고 1,000평짜리와 3만 평, 4만 평, 5만 평이 똑같습니까?
틀리죠.
노력이 틀리고 뼈를 갈아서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맞습니다.
진짜 잠잘 새가 어디 있으며 내가 왜 이게 피곤해, 내가 뭐 못 먹어서 이렇게 피곤해 상잡했어요?
네네, 맞습니다.
못 먹어서? 잘 먹고 잘 살아요.
네.
그러나 그만큼 신경도 많이 쓰고 그만큼 고된 여정을 펼치고 있다라고 보여져야 맞다고 보는 것이죠.
네. 네네.
아이 뭐 체질이 원래 마르는 체질이요?
<laughs> 군대 갔을 때 뚱뚱했었죠.
여러분들 나 여기 보면은 다 임신선처럼 막 다 갈라지고 공장이 힙짝이니 어디니 나도 똥땅이 시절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laughs> 네네네. 아무튼 뭐 안 좋았던 밭들도 있었는데 아유 오랜만에 안 좋네요. <laughs>
네. 아, 근데 그 안 좋았던 밭들도 그러니까 그거예요. 골골백년이라고 병이 없던 거는 방심하다가 마지막에 그냥 몰살됩니다.
네. 네네.
근데 다행히 초기에 눌러내전에 초기에 싹 잡았지 우리가.
알아서. 그쵸.
그러니까 매도 먼저 맞으라 했다고 병도 먼저 오니까 그거 여러분 내가 뭐라 했어요?
그죠.
내가 이거 분명히 나한테 미끄럼이 될 겁니다 했잖아요.
네네네.
자, 미리 속칭 개지랄, 미리 개지랄 해놓고 내지는 미리 고생을 해놓으니까 지금 이 좋은 세월 앞으로 수확을 하면 50일 남았거든요.
네. 그쵸.
야, 나 50일 동안 힐링을 하면 힐링.
얼마나 더, <laughs> 얼마나 더 클 거야. <laughs> 그러니까요. 어디 딴 데 가지 말고 여기로 와야겠어요. <laughs> 애들 데리고.
야, 막 벚꽃에 막 그냥 진달래에 마늘은 잘 됐지.
네, 벚꽃에 <laughs> 개나리는 없나요? 네.
얼마나 좋아요 이거.
그러니까요.
야, 이게 마르가짐이 막 느껴집니다, 여러분들.
아유. 네, 뭐 사장님 뭐 얼굴에 나타납니다. 입꼬리가 내려오시질 않네요.
오늘 마르가짐 여러 번 느껴요 내가.
<laughs>
아, 그러니까 이런 우리 이 농약 광고하는 분들, 아, 나도 뭐 한때는 그런 쪽에 협조를 했었어요.
네.
물론 뭐 보상을 바라고 한 건 아니고 내가 지금처럼 쓴 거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얘기한 건데 광고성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또한 그분들이라고 해서 장사꾼 나쁜 놈이냐? 아니에요. 그분들이 나한테 농법이나 이런 거 지도 편달을 해줬기 때문에 오늘날 있는 거예요.
그쵸.
내가 농학 박사를 어떻게 알고 뿌리가 뭐? 지탱,
흡수.
흡수, 저장.
저장.
이거 농학 박사님이 얘기한 거예요.
그쵸.
경농에 농학 박사님이 얘기해 주신 거예요. 내 밭에 와서.
네네네.
이런 어떻게 보면 영광스러운 거죠, 사실은.
네.
그런 분들의 지식을 전수받고 이거 하나하나 배워가고 하나하나 해보니까 그런 것들이 엄청난 도움이 되고, 그랬더니 이런 뿌리 생육에 포커스를 둬서 처리했더니 어떻게 했어요?
네. 음. 난리가 나죠.
난리가 진짜 너무 땅땅하고 애들이
<laughs> 와, 진짜 이게 영상에 담을 수 없는 게 한스럽네요, 진짜.
누가 보면은 이파리만 보면 에이 똑같네, 누구 안 된 놈 있나?
예. 아니, 근데 진짜.
아니 165개 155개 꽂아가지고 이런 생육 상태, 이거 쉬운 거 아닙니다. 나도 마늘 한 5년차 하고 있지만은 이거 쉬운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지금 그리고 어디가 중요하냐?
아니, 네.
이 밑둥가리가 중요해요. 밑둥가리가 너무 크면은 사실 과생장이고, 너무 좋죠 지금.
네. 아,
여기서 과생장이냐 아니냐의 기로에 서 있는 거야, 내 거가 지금.
음,
그래서 내가 지금 머리를 쓰고 있어요. 아, 비가 캔슬 났잖아요.
네.
비 캔슬 났는데도 아, 이번에 물 주지 말아봐야겠다.
음,
얘들이 이 끝이 만큼 마를 때 그때 물 주려고 그래요.
네네. 아,
예, 지금은 물 주지 말아야겠다.
아직은 좀 수분도 있고.
그냥 의무로 먹는 게 아니요. 배고플 때 그때 먹이는 거야, 물을.
그쵸. 그쵸. 그래야 쫙 빨아먹죠.
그때 줘야 아주 맛있게 먹지. 달게 먹죠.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그냥 주니까 그냥 먹는 거고.
아, 지금 그냥 주면 의무적으로 주는 거잖아요.
네네.
나는 그래서 어차피 생식장작 전환은 4월 말 5월 초가 돼야 되니까 그때까지는 이 상태에서 리미티드를 걸으려고 그래요.
네네. 뭐 이게 퉁탱이가 뭐라, <laughs> 두께가 크다고 해서 쫑이 나오거나 그러진 않았죠?
퉁탱이가 뭐예요? 아, 두께. 아, 좀 안 나왔어요.
어, 야, 진짜 근데 대단하네.
이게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파치종자 3대예요.
아, 얘가요?
예, 우리 한국농수산TV 나왔던 그때 연매출 얼마에 뭐 파치종자 썼다는 놈, 그게 전환되고 전환되고 해서, 아, 물론 나도 수입도 일부 심었어요.
네네네. 네. 아, 그럼, 그쵸.
그러나 걔들이 지금 파치종자 3대입니다, 이게.
그지 3대 없다더니.
파치종자 3대는 좋으네.
<laughs> 그러니까요.
예.
그 3대 없다더니 그러네요.
예.
아이고, 아무튼, 알겠습니다. 이것도 얼른 제초 저 팀 오고 있네요. 예.
네, 지금, 아, 이 밭도 기대를 안 했어요.
얼른 빨리 저기 가서.
저 밭이 너무 지려가지고 마지막 줄 포기할 정도로 감도 안 좋고 막 기대를 안 했는데, 아, 막 너무 너무 좋아.
네. 아, 네. <laughs> 너무 좋아.
이덕화 말대로 너무 좋아.
<laughs> 그러니까요.
아주 좋아.
해 뜨기 전에 들어오세요.
예, 해 뜨기 전에 들어갈게.
<laughs> 알겠습니다.
예.
네.
예.
어머, 여기가 그 말씀하셨던 서해안 식당인가요?
아, 오늘은 좀 덜 나왔네. 예, 이 서해안 식당은
어우, 생선구이 정식이에요?
아니요, 그냥 백반인데 이렇게 나와요.
우와, 와.
그래서 여기 이쪽 소원면 쪽에 오시면은 예, 식사하러 오세요.
네.
여기 괜찮은 집 같아. 맛있어요.
알겠습니다. 맛있어 보이네요.
나 오늘 맛다리 없으면 안 먹어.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네.